안녕하세요. 창원의 아들 창하입니다. 자, 오늘은 창원에서도 맛있는 돼지국밥집을 갈 건데 그 전에 어떻게 하면 돼지국밥이 더 맛있어질까요? 배가 고파야겠죠. 그래서 우선은 용지호수에 가서 산책을 조금 하고 그 다음에 출출할 때 맛있게 돼지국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지호수로 일단 출발하실까요? 같이 가시죠.
네, 오늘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딱 왔는데 지금 주일은 쉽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일이라고 하시는 거 보니까 사장님께서 크리스찬이신 것 같은데 어쨌든 다른 날에 다시 한번 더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
안녕하십니까. 창원의 아들 창하입니다. 어제 일요일 날 창원 돼지국밥집을 갔는데 문을 닫았었잖아요. 오늘 바로 거기를 다시 찾아갑니다. 같이 가시죠.
자, 팔굽혀펴기 10개 말씀드렸듯이 여기 미끄러운 바닥에서 할 때 다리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 있게끔 해서 어깨의 부담을 덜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만 예시로 보여드리면은
같이 다 근데 밤에 굉장히 되는 그게 또 나중에 아 하면서 밤도 가야 되고 학교 너무 나더라. 다른 데 시간 자체가 다 하고
우리 식구가 그래 같이 있으면 사이가 좋아지냐 나빠지잖아.
그것도 뭐 시장도 그 시장도 그 가지고 10일 동안.
대충 같은 상황은 똑같겠지.
나 맞았다가 그죠?
그래, 나도 맞아갖고, 1월 6일날 맞았대.
난 7일날 맞았어. 왜 목요일날 맞았어? 금요일날 맞아야지.
아니, 결국, 나는 그날 첫날이거든요. 그거 3개월. 그래, 그날은 했겠지 뭐. 그거 금요일 날 약속이 있어가지고 술 약속이 있었어.
아니 백신 맞고 그 다음날 술 먹었다고.
당연히 안 먹어. 내가 그래 물어본 게 의사가 말을 안 하더라. 그래서 워낙 논란이 많은 게. 근데 안 먹으면 좋지. 근데 항상 그래 여자 의사인데 의사가 술 먹으라 그래 하면 하겠습니까? 그래 너무 그래 그래 그래
그치. 그 물어보면 안 먹으라 하더라고. 공무원 먹고 이럴 때 그래 해라 하지.
그래. 알았어 알았어. 뭐 지가 생겼지 뭐. 그래.
이어
자,
오남약의
돼지국밥 하나 주세요.
돼지국밥
야.
<laughs>
PCR 검사를 받을 수 있는 코로나19 오미크론 대응 진단검사체계가 이달 말부터 전국에 확대됩니다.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은 오늘 브리핑에서 오미크론 대응 진단체계 전환은 오는 26일 4개 지역에서 우선 시행되고 1월 말에서 2월 초에 전국에 확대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내 안 단 건데 며칠 있어갖고 너무 아파가지고 2차 안 맞고 자꾸 죽을 거든요.
이에 따라 오미크론 변이가 크게 확산하고 있는 광주, 전남, 평택, 세종에서는
그냥 한 달 동안
아니 그 크냐고 처맞고 너무 골병해가지고 3차 안 맞으면 좋겠다.
26일부터는 일주 접촉자나 29일 접촉자에 진단키트 항원 검사에서 양성이 나온다는 경우
내 그런 거 지나고.
우리 아빠 그랬어.
환경검사 PCR 검사를 받았습니다.
아 그래 깨면 안 되시면 쬐끈이 쓸 <laughs>
검사는 2회 대상자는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2차 맞고
진짜 밤에 119가 진료받고 있다 그거. 와.
2차 맞고 119에
대상자는
어, 어.
바뀌면서 3번 실려가니까 이제 바뀌면서 입원을 시킨대.
지역 의료기관에서 검사를 시행합니다.
아, 그 정도로 아파가지고 몸이 아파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내가 아무도 안 했는데 진짜 큰일
코로나19 백신을 맞은 뒤 이상 반응으로 접종 이내에 입원 치료를 받았다면 방역
그 사람들은 지금 참 우리 아빠도 지금 참 먹어서 먹고
너무
또 이상 반응으로 보건당국에 피해 보상을 신청한 뒤 인과성 근거 증후군 판정을 받아도 방역패스 적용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아니 맨날 시켜주는 게 문제가 아니고 진짜 우리
방역패스를
그래
아빠 집에 걸릴까 봐 그게 문제야.
올리려면 신보앱이나 카카오, 네이버 등 전자출입명부 앱에서 접종 내역 발급, 업데이트를 하면 전자문서 장부에
갑자기 안 된다. 그치.
진짜 우리가 생체 실험 대상 이거는 이게 진짜다 이게.
해외 확인서를 발급받을 전국적으로 오미크론 변이가 확산하면서 수도권 곳곳에서도 집단 감염 사례가 터져나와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어제 오미크론 변이 검출 비율이 40%를 넘어선 가운데 조만간 확진자 수가 폭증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경기 시흥시 대곡동에 있는 지난 10일 확진자가 중 감염이 빠른 속도로 퍼지고 있습니다. 주점 직원과 방문자 등 100여 명을 전수검사하는 과정에서 94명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고 확진자와 동선이 겹친 이들을 대상으로 추가 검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집단 감염이 발생한 지점입니다. 환자는 이번에는 20평입니다.
국밥 먹어볼까? 고기 안 돼?
건물 안쪽으로 이동을 추가 감염 우려가 큰 상황입니다.
이거는 맛있게 안 응.
창원시 공항도 시흥에서 집단 확산이 있습니다. 지난 21일 경북의 직원 2명이 확진된 이후 직원 790명을 전수검사한 결과 27명이 무더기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혹시 모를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대면 업무가 축소되고 출입도 까다로워졌습니다.
분명 하나 똑같아.
확진자 때문에 지금 교회가 이제 민원이 아예 안 된다고 해서 다음에 가지고 일부러 멀리서 왔는데 네, 업무가 안 된다니까 못 가는 거예요.
나는 어떡하지? 너무 너무 따뜻하고
이미 오미크론 변이가 30%에 육박하는 경기 파주에서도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군 부대 관계자들의 연쇄 감염에 이어 요양원에서도 78명이 무더기 확진 판정을 받는 등 지역사회로 빠르게 확산하고 있는 겁니다. 지난 주말에 경기 지역 확진자 수도 역대 최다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경기 평택과 안성에서 시작된 오미크론 유행이
나는 금요일 날 한 4시간 전에 밥도 먹고 가다 비싼 가지 그러면
아, 그 생각입니다.
다시 생각해도 그 전에 그때 한 깜빡 봐야 돼.
아, 정말 좋은 생각입니다. 생각 좀
지금까지 안 오지.
수도권의 오미크론 검출 비율은 41.2%입니다. 정부가 정한 오미크론이 우세종으로 자리 잡는 과정에서 당분간 확진자 증가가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이동인구가 급증하는 설 연휴와
용철이 그냥 가고 한 개씩 이렇게
말이 안 되는데.
확산 전문가를 조심해야
아니, 이런 거는 회의도 안 하고.
YTN
혹시 내 짜잔다 싶어 전화해 물어봐도 회의를 안 해, 안 했다는데.
오미크론 확산에 정부는 실내 인력을 대폭 늘려서 기존의 4배로
그러니까
응.
확대하고 또 파병부대 대해서는 먹는 치료제를 서둘러 보급하고 환자 접촉자
좀 하나도 되는데 중간에 뭐 안 먹고
이게 말이 안 되네.
이 화장실에 꼭 고추한테 같으면 이 세상이 그냥 지금.
불쌍한
그러니까
애들 앞에서 하기 좀 그렇고. 시장이 저번에 안 한다고 엄청 불쌍했는데.
그런 맛.
그래, 분명히 안 되지만 세상. 그럼 뭐 분명히 혼자 했겠지.
그러니까 앞에 했는데 좀 보고 딱 이렇게
우리
아, 진짜 설명처럼 전부한테 얘기를 말하는 그런 거 따지고 그러면 그냥
우리 집 사람이 아니다.
전혀 그건 아니고 이게 저는 2년 하니까 좀 분명히
의 영향이라든지 이에 따른
새로
관리할 예정입니다.
아, 그 국장님이지.
음. 그때 뭐 오전에는 보고하지 마, 그래.
적어도 본인도 너무 감정적이지 않은 말이다.
그래, 응, 응.
미국의 경우에는 다음 달이면 오미크론 확산의 정점에 도달할 것으로
그래, 그래도
올리라는 생각이나 과장님이 결정한 거 난 무조건 결정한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세계적 대유행의 끝을 향해 가는 것으로 볼 수 있다는 분석도 내놨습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할까. 이런 보고할 때.
워싱턴에서 강소연 기자와 보도합니다.
과장님도 보고하면 그만큼 믿고 그만큼.
전염병 관리청 국장은 국내 오미크론 확진자가 다음 달 정점에 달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나중에
미국 국방부의 남아프리카 공화국 델타 확산 패턴을 보면 정점을 찍은 뒤 급격하게 하락하고 합니다.
술 소주 그렇게 하면 내가 생각이 음. 백살 맞다 좀 이거 저렇게 찍어.
같은 흐름을 보일 것이란 예상입니다. So things are looking good. We don't want to get overly confident, but they looks like they're going in the right direction right now. 강 국장은 오미크론이 먼저 확산한 중동 지역이자 남서부 주들은 이미 감소 상황으로 접어들었다고 진단했습니다. 다만 남부와 서부 주에서는 여전히 확진자가 늘고 있다며 다음 달 중순쯤 정점에 이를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그 전부 가지고 사실 이따가 받아가 자기도 제가 아무것도 하지.
김은진 유행 여파는 빠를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But if the pattern follows the pattern that we're seeing in other places, such as the Northeast, I believe that you will start to see a turnaround throughout the entire country. 이처럼 희망적인 전망은 유럽에서도 나왔습니다. 미국 WHO 지역 사무총장은 오미크론 변이가 코로나19를 풍토병으로 넘어가자
어, 아이고야. 나도 모르네. 어, 저러나.
정신이 자주 뵙습니다, 그죠?
그러네요.
거의 매일 뵙는 것 같아요.
자석이 있나 봐요.
어서 오세요.
네,
뭐 드릴까요?
다시 오시는 건 님 전화를 해봐.
예.
우리도 진행해봐.
순대 두 개, 돼지 하나.
거기 있으니까.
순대 두 개, 돼지 하나.
순대는 순대만 드릴까? 고기 섞어 드릴까?
아, 순대만, 저도 순대만.
순대만 두 개, 순대만 두 개 되지 않아.
곱빼기로 주세요.
네.
순대 곱빼기로 주세요.
순대는 곱빼기.
누나가 구했다. 이렇게 됐다.
청이랑 그냥 바꿔.
바꿔주라. 나는 원래 너무 가까이 있어가지고 그렇다. 남편도 태양도 투정이 돼야
야, 외부에서 들어왔다고 막 2월달에 바로 들어오버리네. <laughs>
순대 두 분 다 곱빼기 드릴까?
예?
두 분 다? 어서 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씨, 멀리 갔네.
해야지.
어머나!
왜, 여기 왔네.
이 봐야 뱀비.
뭐라고?
와, 헬스하네.
아니, 무슨 말을 나네.
국밥도 주세요. 예. 그거 다 드셨네.
네, 저희는 막 빨리 먹자, 저희가 막.